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고기 먹고 싶은데. 텅. <laughs> 텅 비었네. 아, 반찬이나 잡으러 가야겠다. 오늘은 자급자족 반찬감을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끝들물이어가지고 얼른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스네이크 전칭 1단, 뽕돌은 30호, 원줄은 6호, 목줄은 4호, 바늘은 세이코 바늘 15호, 미끼는 청개비 여러 마리 깨기 해서 던져보도록 할게요. 캐스팅 해볼게요. 오! 깜짝아. 오! 야! 오! 뭐지? 던져놓은 지 지금 5분도 안 돼가지고 입질 왔거든요? 오, 무겁다. 아, 백조기다. <laughs> 역시 빙글빙글 빙그르르 돌고 옵니다. 우리 백조기의 특성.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닌데 되게 무겁게 느껴지네. <laughs> 오늘의 첫수 백조기입니다. <laughs> 여러분, 요거 방생하려고 했더니 <laughs> 애가 꼴딱 삼켜버려가지고 가져가야겠습니다. 아, 이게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아닌데 입질도 엄청나게 강하고 챔질할 때도 굉장히 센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한 3자 되는 백조기인 줄 알았어요. 뭐야, 지금 개를 쳐불었어. <laughs> 헐. 어머, 웃긴다. 여러분, 원투에서 게가 <laughs> 나왔어요. 게가 걸려서 나왔어요. 와, 신기하다. 원투로 갈치도 낚고 게도 낚고. <laughs> 요거 빨리 빨리 방생해 줄게요. 아, 우와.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놔줄게, 놔줄게.
쭈빼기.
입질? 좀 세게 와봐라. 이야. 잘세. 오야. 오, 뭐 있는 것 같다. 조그만 거 물려있나? 바람아 좀 불어다오. 뭐냐? 뭐지? 이거 뭐야? 보리멸? 보리멸! 오, 보리멸.
<laughs> 여러분, 우리 리멸이가 왔습니다. <laughs> 보리멸을 되게 잡어 취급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금 딱 8월에 제철 맞은 생선 중에 하나가 보리멸이거든요. 보리멸 회가 진짜 비린내 1도 안 나고 깔끔하면서 달짝지근하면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리멸을 또 튀겨 먹으면은 완전 별미 진짜 맛있더라고 하던데 저는 아직 안 먹어봤긴 했거든요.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laughs> 오, 빼보자. 이야! 뭐야? 어? 우와! 안 돼! 걸렸어. 아, 더운데 진짜 걸리기까지 하고 미쳐버리겠네. 이야! 아, 이거 제대로 걸렸다. 나와 봐라. 나와 봐, 좀. 아우, 만두네. 빠졌다, 빠졌다. 기진맥진. 아, 바늘 떴다, 다행히. 힘들어. 아, 내 믿음의 묘도. 이럴 순 없어. 아, 고기들도 피서 갔나? 얘들아, 피서 갔니? 아, 덥다, 더워. 더위 너. 계속 이러면 뒤진다. 오. 재볼게요. 야. 와라, 와라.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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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나이스. 우와, 오, 묵직하네. 뭐지? 소리가. 오, 오, 이건 손맛이 묵직하다. 뭔지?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와, 백조기, 빙글빙글. 백조기다, 백조기. 싸. 역시, 우리 백조기. 와, 와. 여러분, 백조기 이수. 구독자님 중에 나무연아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댓글에 이런 말을 남기셨더라고요. 같이 갔다가 아, 사람이 이렇게 타 죽을 수도 있겠구나. <laughs> 저도 지금 그걸 격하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날이 더우니까 아, 고기들도 식욕이 없나 봐요. 아, 진짜 묘도 되게 잘 무는데 고기가 오늘 이상하네. 아, 여러분, 수분 섭취 진짜 많이 해줘야 돼요.
<laughs> 소주야? 아, 오늘 입질도 너무 없고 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짠마술 <laugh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금방 마셨던 물병이거든요. 아주 간단하면서 신기한 마술. <laughs> 제 지인이 했는데 되게 저는 신기하더라고요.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물병에 뚜껑이 들어가는 마술이에요. <laughs> 자, 우선 라벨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고 물병 이렇게 이상 없는 물병. 자, 그러면 좋아 좋아 마술이 와우. <laughs> 병에 병뚜껑이 들어갔습니다. 아, 성공. 여러분 신기하죠? 아신다고요? <laughs> 오늘 쪼아의 물병에 병뚜껑이 들어가는 마술이었습니다. 오오오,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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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재봅시다. 가벼운 이 느낌은 뭐지? 먹고 튀었나봐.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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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갑자기 뭐 끌어당기네 갑자기. 처음에는 힘을 놨나봐. 오씨, 오, 힘쓰는데 이놈 새끼. 이 녀석 누구니? 나이스, 뭔가 있다. 오, 오, 장어다, 장어. 장어, 장어, 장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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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장어입니다, 여러분, 장어. 오, 얘는 붕장어 아니고 갯장어입니다. 네, 머리 부분이 지금 길쭉하게 생겼잖아요. 좀 더 날카롭게 생겼어요. 여러분, 얘 이빨 좀 보세요. 완전 날카롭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마술의 비밀은 요겁니다. 자, 빈 물병을 준비를 하시고 라벨 스티커를 제거를 해서 칼로 여기를 잘라주시는 거예요. 티 많이 안 나게 이렇게 골 사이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뚜껑을 열고 이쪽은 좀 가려주면서 내가 잘라놓은 부위를 기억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막 했다가 마술이 했다가 여기에 팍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거 잘못하면 안 들어가요. <laughs> 내가 잘라놓은 부위에 탁 넣어줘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야야. <laughs> 이러면 NG. 하나, 둘, 셋. 짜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마술. 여러분 한번 해보시면서 한 번씩 웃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